책 속 성공 사례나 유튜브 영상은 공감이 가지만 적용하려고 하면 이상하게 내 상황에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해도 매출이 오르지 않고 오히려 나는 왜 안 되지 하는 자책만 남습니다. 정보는 넘쳐나지만 정작 내 상권과 내 매장 상황에 딱 맞는 방법을 찾기가 어려운 거죠. 또 다른 대안으로 선택하는 게 레시피를 배우는 one day class입니다. 하지만 배운 걸 매장에서 적용하다 보면 상권과 맞지 않거나 원재료를 얼마나 준비해야 로스가 안 나는지, 원가를 어떻게 계산해야 수익이 남는지 이런 것들은 빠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장님이 직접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해결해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사장님들이 고민 끝에 찾는 방법 중에 창업 컨설팅이 있습니다. 창업 컨설팅은 금액부터 부담스럽죠. 보통 천만 원이 넘습니다. 적자에 허덕이고 있는 사장님들에게 엄청난 부담이 아닐 수 없습니다. 큰 돈을 내고도 정작 현장에서 부딪히는 세세한 문제는 여전히 사장님 혼자 해결해야 합니다. 결국 합리적인 가격에 내 상황에 딱 맞는 실전 사업 가이드를 받기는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책이나 유튜브 one day class에서 빠져있던 실전 노하우를 한 번에 담은 코칭입니다. 현장에서 검증된 방법을 각 사장님 상황에 맞춰 바로 적용할 수 있게 알려드립니다. 저는 지금도 샌드위치 카페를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사장입니다. 매일 재고 관리, 손님 반응, 원가율, 뭐 재방문율 같은 문제에 직접 부딪히며 해결하고 있습니다. 즉 제가 전하는 건 책이나 영상에서 나오는 이론이 아니라 오늘도 매장에 적용하고 실제 성과가 검증된 살아있는 노하우입니다. 이미 이 방법으로 성과를 내고 계신 사장님들이 연이어 감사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문제와 해결책을 그대로 전달하기 때문에 사장님들은 불필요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고 곧바로 매출로 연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샌드위치 카페 창업과 운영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최적화된 코칭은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